안녕하세요, 큐비입니다. <laughs> 여러분, 최근에 크리스마스였는데요. 잘 지내셨나요? 자, 오늘 해볼 것은요, 귀멸 칼날 언박싱입니다. 와, 박수! 박수 안 치는 사람 누구냐? 박수! 자, 제가 그 귀멸의 칼날에 아주 빠져있는데요. 제가 또 좋아하는 캐릭터가 있습니다. 이게 뭐냐고요? もしもし,大丈夫ですか? 시노부입니다. 제가 시노부를 아주 좋아하는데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언박싱 할 거는 아주 유명하죠? 근데 한 개밖에 못 좀 했어요. 이게 중국 건데 진짜 유명하대요. 자, 그래서 오늘 해볼 것은요, 귀멸 칼날 언박싱 가봅시다. Let's go! 자, 여기 보시면 이 팝마트가 있는데요. 팝마트로 써져 있는 거 보이십니까, 여러분? 여기 테이프에도 보시면 지금 팝마트라고 써져 있어요. 사실 이게 중국 거여서 오는데 진짜 오래 시간이 걸렸습니다, 여러분. 여기에 캐릭터들이 있는데요. 저 캐릭터들 다 압니다. 자, 이 친구는 주인공인데요. 자, 한 명씩 소개해드릴게요. 자, 먼저 처음에 있는 거는 여, 영어로 써져 있죠? 탄지로라는 아이입니다. 그 옆에 대나무 같은 거 물고 있는 건 탄지로의 바로 친여동생인데요. 헬기가 되어 있어서 대나무를 물고 있습니다. 동생의 이름은 아, 네즈코! 네즈코 너무 귀여워요. 그리고 네즈코를 보고 사랑에 빠져버린 제니츠! 겁이 엄청 많지만. <laughs> 그 다음에 어, 이거 멧돼지 아닌가요? 맞습니다. 바로 이노스케! 여기 보시면 물의 호흡을 쓰는 기유라고 합니다. 그 옆에, 기유 옆에 있는 이 나비처럼 생긴 게 바로 시노부 아니겠습니까? 시노부입니다. 제가 너무 뽑고 싶은 캐릭터입니다. 그리고 옆에는 어, 귀멸 칼날 시즌 쓰리 환락의 거리 나오는 우주의 텐켄입니다. 그 다음 옆에 사랑의 호흡, 고양이를 좋아하는 미츠리입니다. 미츠리가 나와도 저 엄청 좋을 것 같고요. 아, 자, 난캐에선 얘가 이 등입니다. 왜 안 보여? 여러분, 멍때리기 잘하는 귀멸 칼날 캐릭터 보셨나요? 아이고.
바로 토키도 무이치로입니다. 화질이 안 좋아가지고. 어, 됐다. 그 다음 옆에는 나무아미타불. 나무아미타불을 맨날 지는 교메이! 그 다음 옆에 뱀을 가지고 계시고 미츠리를 사랑하는 이구로 오바나이! 마지막, 아, 사납게 생겼죠. 흉터가 있는데 이 흉터가 다 혈기의 흉터라고 합니다. 바로바로 시네즈가와 사네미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는 시크릿이 있습니다, 여러분. <gasps> 시크릿 누가 봐도 뭔지 알 것 같죠? 바로 무한열차에서 도넛이 돼버린 렌고쿠 쿄주로입니다. 음, 그래서 무한열차에서 죽어서 더 이상은 나오지 않았는데요. 자, 바로 언박싱 해볼까요? 처음에 이 코드, 바코드가 있는데요. 일단 먼저 뜯어볼까요? 어우, 불편해. 잠시만요. 뜯읍시다. 이거 불량 아니야? 이거 왜, 이거 원래 뜯는 재미가 있어야 되는데 왜 뜯겨 있죠? 여러분 보시면 왜 뜯는 재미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 설마 저 혹시 불량일까요? 나왔습니다. 나왔습니다. 일단은 안에는 이렇게 생겼는데요. 자, 여기에 그 칼이 있다고 해서 캐릭터 먼저 할게요. 일단 만져볼게요. 이걸로 일단 느낌으로 맞춰볼게요. 이게 뭐야? <laughs> 아, 제발 시노부, 시노부, 시노부. 저 눈 감고 있을게요. 하나, 둘, 셋. 여러분 보이시나요? 아, 내가 안 갖다, 안 갖다 놨구나. 보이시나요, 여러분? 뭐 나왔어요? 뭐 나왔어요? 뭐 나왔어요, 여러분? 여러분 뭐 나왔어요? 저 눈 뜹니다. 하나, 둘, 셋. 와! 아! 죄송해요. 제가 너무 흥분해가지고 <laughs> 큐비 목소리 유지. <laughs> 아, 제가 좋아하는 시노부가 나왔습니다. 너무 기쁜데요, 여러분? 제가 좋아하는 시노부가 나왔어요. 뒤에 이 머리 장식까지, 이 옷, 지금 입고 있는 이 옷 저랑 아주 똑같습니다.
와, 진짜 너무 예쁜데요. 역시 시노부. 이 중국어인 것 같습니다. 아래 한자가 써져 있고요. 그 다음 카드도 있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. 시노부의 생일은 이게 탄생화라고 하는데 생일 언제죠? 생일 안 써져 있어요? 자, 뜯어볼게요. 자, 이거 먼저 뜯어볼게요. 달. 왜 안 열려요? 왜 안 열려? 역시 사람들은 언제나 도구가 필요합니다. 자, 이 꽃부터, 꽃부터, 꽃부터. 헉! 너무 아파. 네? 아, 달이 있어요. 여기 뒤에 꽃이, 꽃도 이렇게 있는데요. 꽃 뒤에 여기 이 구멍이 있거든요. 이 구멍이 이 달을 보시면 이렇게 튀어나온 있어요. 한번 꽂아볼게요. 불량은 아니겠지? 잠시만요. 왜 이렇게 힘들어? 왜 안 꽂아져? 아, 됐다. 됐습니다. 이게 다 낀 것 같아요. 마지막 이 시노부 발을 보시면 여기 구멍이 있는데 이 구멍은 이 꽃 안에 들어가, 꽃 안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<laughs> 끼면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껴볼게요. 왜 안 들어가? 잠시만요. 왜 안 들어가지지? 부, 불량인가? 어, 됐다. 아, 깜짝아. 저 불량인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. 퀄리티 너무 예쁜데요? 아, 안 돼! 달 떨어진다! 안 돼! 음, 됐다. 머리를 잡고 있을게요. 자, 여러분 보시면, 와, 퀄리티가 장난 아닙니다. 그리고 오늘 왜 볼 거냐? 혈기 사냥꾼들은 언제나 밤에 축축 축축 오, 오, 다닐까요? <laughs> 와, 진짜 너무 예쁘다. 이 꽃은 뭐예요? 꽃의 이름은 안 써져 있나?
아무튼 제가 원하는 <gasps> 시노부가 나왔습니다. 아, 이거 랜덤인데 어떡해. <laughs> 너무 슬퍼요. <laughs> 랜덤인데 저 금손 아닌가요? 아, 아래는 팝마트라고 써져 있습니다. 팝마트는 대부분 다 중국 거인 것 같네요. 시노부 항상 나랑 옆에 있어. 그리고 잠시만, 제가 시노부를 너무 좋아하니까 시노부 피규어가 또 있습니다. 이거 하나랑 여기 하나. 얘는 어디 앉아, 앉혀놔야겠다. 됐습니다. 이렇게 되는 건데요. 어, 시노부 너무 좋아. 자, 아무튼 오늘은 언박싱 여기까지만 해볼 거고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 아, 여기지? 안녕.